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지역구 사전투표용지 하단에 비례대표 사전투표용지 내용 일부가 인쇄돼서 마치 배춧잎처럼 보이는 투표지가 발견되었고, 이게 대량 위조투표용지 투입의 증거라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용지는 지역구 투표용지와 비례대표 투표용지가 이어서 출력되는데요. 이때 지역구 투표용지가 완전히 배출되지 않은 상태에서 투표용지를 받기 위해 출력 부분에 손을 대고 있는 경우 지역구 투표용지가 안쪽으로 밀리면서 하단의 비례대표 투표용지 내용의 일부가 겹쳐서 출력될 수 있다는 사실이 대법원 재판 감정 과정에서 확인됐습니다. 아울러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잘못 인쇄된 투표용지가 선거인에게 교부되지 않도록 투표 사무원 교육을 강화하고 향후 신형 투표용지 발급기 제작 시에 사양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투표지 위조는 없었다.